안녕하세요, 모토리언 박기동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현대에서 오 세대 신형 싼타페의 디자인을 공개를 했습니다. 네, 제원까지 완전히 다 공개가 된 건 아니고요. 디자인을 알 수 있는 사진만 여러 장을 공개를 했는데 우선 사진 한번 살펴보시죠. 와, 첫 느낌 자체가 엄청 강력합니다. 일단 그동안 우리가 예상도를 통해서 봐왔던 느낌이 많이 남아 있어 가지고 어, 예상도 그리신 분들 참 잘하신 것 같아요. 자, 오, 차가 엄청 기네요. 이거 완전 첫눈에 딱 보기에도 디펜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지금 살아있는데 이 정도면 또 조선 디펜더 이런 말 당연히 나올 것 같고요. 와, 디펜더를 이렇게 닮게 그렸나? 음. 자, 뒷모습 살짝 보이고 루프도 보이고 실내, 오, 실내도 상당히 깔끔하네요. 진짜 깔끔하게 디자인이 잘 됐다. 자, 캠핑하는 느낌, 앞모습. 와, 요거 느낌 진짜 좋네요. 요게 딱 동굴 같은 데 들어가니까 요 그림 자체가 디자인 느낌이 진짜 좋군요. 음, 뒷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 트렁크 열었을 때 공간. 와, 야, 이 컬러도 이쁘구나. 이 느낌 진짜 좋다. 오, 와, 이 오프로드, 이, 이 사진 진짜 멋있는데요. 야, 뒷모습. 네, 여기까지. 자, 오늘 공개된 사진은 여기까지인데요. 그러면 어떤 느낌인지 디테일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 첫 느낌 자체가, 야, 진짜 박시한 느낌이 진짜 잘 살아있죠. 그리고 가장 눈에 많이 띄는 부분은 여기 H자 라이트, 네, H자 헤드라이트를 적용을 해가지고 이 부분은 완벽하게 앞으로 이제 디자인 테마가 되지 않을까, 현대의 아이콘 같은 느낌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가 되고요. 여기 아래쪽에도 H자 느낌으로 이렇게 지금 범퍼 부분을 이렇게 장식을 해놨죠. 근데 요거는 좀 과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여기 H자까지는 괜찮아요. 현대니까. 네, H 강조해 놓은 디자인은 괜찮긴 한데 여기까지 H를 해버리면 요건 좀 과하지 않나 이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이런 건 조금 자제를 했어야 됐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음, 어쨌거나 여기까지 H로 강조를 해놨고요. 이쪽 펜더 굉장히 강하게 지금 바디 컬러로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휠도 굉장히 크죠. 지금 이게 차체 사이즈를 대충 예상을 해볼 때 이 정도 휠이면 최소한 이십 인치, 최대 이십일 인치까지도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이브이나인 같은 경우도 이십일 인치까지 넣었던 걸 생각해 보면 어, 이브이나인 느낌도 좀 나기도 하고요. 각이 많이 져 있는 느낌에서, 어, 휠 디자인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옆모습에서도 보면 지금 레이어가 이렇게 굉장히 여러 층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단정하면서도 박시한 느낌을 입체적으로 굉장히 강조를 잘 했는데, 여기 펜더 이게 강조가 안 돼 있었으면 조금 밋밋했을 법한 그런 옆모습을 이 펜더를 강조를 해가지고 굉장히 입체적인 남성적인 그런 느낌을 강조를 잘 했습니다. 뒤에 싹둑 잘라낸 느낌에서 디펜더 느낌도 조금 나긴 하고요. A, B, C, D 필러를 전부 다 블랙으로 처리해 가지고 루프를 완벽하게 floating roof 느낌으로 지금 잘 정리를 해놨고요. 그리고 roof rack도 블랙으로 처리를 해가지고 굉장히 강한 느낌을 강조를 해놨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장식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데 디펜더는 여기에 이렇게 장식이 들어가거든요. <laughs> <laughs> 이거 욕먹을까봐 이렇게 나눠놨어. 이게 차라리 안 하든지 할 거면. 디펜더가 원조라서 그런지 확실히 더 예뻐 보이긴 해요. 이건 좀 어설프긴 하죠. 예, 근데 또 디펜더를 완전히 따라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해놓은 느낌이 이게 조금, 조금 그러네요. 네. 자, 그리고 위에서 본 느낌. 아, 요렇게 하니까 요거는 랜드로버 느낌도 좀 많이 나긴 합니다. 여기 루프 라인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요런 느낌들에서 좀 랜드로버 느낌도 좀 많이 나긴 하죠. 예. 자, 실내. 그 다음에 요거는 테일게이트 옆모습, 앞모습 주행하는 거. 와, 이거가 진짜 느낌이 진짜 좋네요. 사진 자체가 진짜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 음. 아, 여기는 또 선루프가 듀얼로 적용되어 있는 그런 차량 사진을 넣어놨고요. 뒷모습, 뒷모습에도 H자 라이트를 적용을 해놨습니다. 산타페라고 글씨 큼지막하게 써놓고 지금 여기에 어, 머플러가 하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요 칼라도 굉장히 예쁘네요. 와, 이거가 지금 약간 브론즈 느낌이잖아요. 골드 브론즈도 아니고 일단 좀 더 브론즈에 가까운 느낌인데, 와, 이 컬러랑 이 디자인이랑 진짜 잘 어울리네요. 오, 그리고 휠도 지금 검정색으로 지금 처리가 되어 있죠. 이 컬러도 굉장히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특히나 레이어가 여기 레이어가 하나 있고, 여기 회색 하나 있고, 밝은 회색 하나 있고, 또 회색 있고, 그다음에 여기 바디 컬러로 펜더가 있고, 지금 레이어를 여러 겹으로 넣어 놔 가지고, 야, 이 느낌이 요, 요 느낌이 진짜 좋네요. 음, 저는 요 사진에 요 각도 요 느낌 사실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야, 이 오프로드 느낌도 상당히 강하죠. 야, 이거 느낌 진짜 좋네요. 이게 이 정도 오프로드, 뭐 사실 이제 모래밭 올라가는 거 정도는 뭐 할 수 있고, 이거는 이제 그래픽이니까 뭐 실제로는 또 다른 느낌이긴 하겠지만 이 정도 경사의 모래밭은 뭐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요. 근데 이렇게 되자면 아마 최저지상고도 좀 어느 정도 확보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건 요 이미지 자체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그릴 안쪽에 이런 장식 부분들도 햇빛을 받아서 반짝반짝 굉장히 예쁘게 잘 처리가 되어 있네요. 음. 이거는 무광인가? 지금 이, 이 상태로 봤을 때 지금 무광이죠. 와, 무광 컬러면 대박인데 이거. 아, 이게 무광이구나. 야, 무광 브론즈 이거 진짜 이쁜데요. 야. 자, 그리고 뒷모습 보시면 싹둑 잘 잘라놨죠. 그리고 지금 이 점 오 티라고 적용되어 있는데, 여기에 아마 하이, H트랙 이 점 오 티. 어, 이거 하이브리드가 아닌가? 음. 지금 요걸로만 봤을 때는 H트랙 이 점 오 티라고 돼 있어서 요건 지금 하이브리드 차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근데 아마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가 또 출시가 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가 나오면 진짜 대박일 것 같아요. 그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음.
앞모습 나오는 느낌, 이렇게까지 지금 외관은 살펴봤고요. 자, 그럼 인테리어도 보시면 와, 인테리어가 진짜 깔끔하죠. 근데 첫눈에 딱 봤을 때 이브이나인 느낌이 좀 납니다. <laughs> 이렇게 직선에다가 여기 이제 패드를 이렇게 넣어 놓은 부분, 또 십이 점 삼 인치 연결되어 있는 이런 느낌에서 이브이나인 느낌이 좀 나긴 하는데 이쪽이 지금 연결되어 있죠. 최근에 이쪽을 분리해 가지고 대시보드랑 이쪽 콘솔이랑 이쪽을 분리해 가서 이쪽 공간을 쓰는 경우들이 많은데 여기는 지금 연결을 해 놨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 부분이 이제 그랜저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강조가 되어 있고요. 자, 제일 눈에 많이 띄는 부분은 이쪽 이제 파-, 커버드 디스플레이죠. 어, 십이 점 삼 인치가 두 개 연결되어 있는 파노라마 커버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게 상당히 깔끔하게 지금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브이나인은 요게 커버드가 아니고 십이 점 삼 인치인데 그냥 직선으로 평면으로 연결되어 있었죠. 평면으로 십이 점 삼 두 개가 연결되어 있고 가운데 오 인치 모니터가 하나가 더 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십이 점 삼 인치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커버드 디스플레이를 적용을 해놨습니다. 요거 상당히 잘 됐네요. 지금 스티어링 휠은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서 약간 four spoke 느낌인데, 이렇게 보면 최근에 만나봤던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랑 좀, 디-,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해요. 아이오닉 파이브 엔도 four spoke에다 여기도 지금 구멍이 뚫려 있었죠. 여기도 왠지 뚫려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음. 자, 이쪽에도 지금 우드를 적용을 해놨고 여기도 우드를 적용해 놨는데 요거 디자인 느낌 상당히 괜찮죠. 요거 이브이나인 느낌이 좀 많이 나긴 합니다. 여기 지금 버튼이 하나 있네요. 요거 버튼 누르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어, 느낌상으로 요거 누르면 이 박스가 열리지 않을까, 여기 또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보는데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지금으로 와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지금 대시보드 위에도 인조가죽으로 스티치를 넣어 가지고 지금 인조가죽으로 덮어놨는데 전체적으로 여기 인조가죽이라든가 또 시트백이라든가 곳곳에 친환경 인조가죽을 많이 적용을 하고요. 천정에는 스웨이드를 적용을 했습니다. 오디오는 보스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 음. 자, 그리고 또 눈에 띄는 부분이 여기 ambient light죠. Ambient light가 여기도 있고 일자로 쭉 연결된 거 보면 이쪽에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또 H자 느낌을 강조를 해 놓은 그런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도어 트림 아래쪽으로 지금 은은하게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디스플레이 아래쪽에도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거든요. 이것도 느낌 상당히 괜찮죠. 요거 시야에 방해가 되진 않을래나? 이브이나인 같은 경우 여기에다가 ambient light를 넣었거든요. 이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었었는데 이브이나인이랑 좀 차별화를 위해서 여기에 안 넣고 이쪽에다 넣어놨네요. 지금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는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듀얼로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적용되어 있고 이쪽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쪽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고, 지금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약간의 수납 공간처럼 돼 있죠. 여기 이제 그 글로브 박스가 열리는데 여기 안, 아, 여기가 평면이구나. 예, 평면으로 해놔가지고 여기다가 물건을 올릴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구성을 해놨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기어 레버는 이쪽에 칼럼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엔진 스타트 버튼이 별도로 나와 있죠. 이브이나인은 요 칼럼 안쪽에 엔진 스타트 버튼이 붙어 있었는데 그거보다는 이게 나와 있는 게 저는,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래도 손의 동선 면에서는 여기서 버튼 누르고 바로 기어 레버를 누르, 돌리면 동선 면에서는 유리하긴 하지만 이 엔진 스타트 버튼은 그래도 좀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눈에 잘 띄는 곳에 멋있게 넣어 놓으면 좋은데, 제 생각엔 여기보다도 한가운데에다가 좀 더 장식을 많이 넣어 가지고 엔진 스타트 버튼을 넣어 놓는 게 좋지 않을까. 그건 동선에 조금 불편하고 하다고 하더라도 디자인적으로 이게 완성도가 더 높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트렁크를 열게 되면 지금 차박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모델이다라는 걸 바로 아실 수가 있죠. 지금 특히나 이번에 같은 경우는 강조를 많이 하고 있는 게 이게 테라스 컨셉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열, 삼 열이 접으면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트렁크도 개방감을 굉장히 극대화해서 열리게끔 그렇게 지금 해놨어요. 보시면 트렁크 열리는 라인이, parting 라인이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죠. 보통 이렇게 잘라서 여는 게 아니라 덮어서 여는 식, 약간 clamshell처럼 어, 이렇게 개방감이 크도록 테일게이트를 적용을 해놔 가지고 굉장히 개방감 있는 캠핑 공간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두 개가 연결되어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열, 삼 열을 접었을 때 상당히 평평한 공간을 지금 만들어 놨네요. 음, 굉장히 반듯하죠. 와. 지금 여기 이 열이 접혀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 열 폴딩 됐을 때 지금 그림으로 봤을 때는 거의 평탄화가 완벽하게 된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야, 이 정도면 이 열 평탄화 진짜 잘 해놨네. 여기 쇼핑백 걸이인가? 이런 것도 있고. 지금 이 열, 삼 열 폴딩하는 버튼이 여기 지금 따로 없거든요. 예. 그쵸. 음, 이 열, 삼 열 폴딩하는 전동 폴딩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은 지금 적용이 되어 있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자, 이번 싼타페는 와, 진짜 잘 나왔네. 일단 사이즈 자체가 엄청 커 보이죠. 이 정도면 쏘렌토보다 좀 더 큰 것으로 보이거든요. 확실하게 이번에 싼타페는 쏘렌토를 잡겠다라고 작정을 하고 나왔다는 생각이 들 만큼 사이즈나 디자인이나 사양이나 뭐 이런 면에서 지금 굉장히 조-, 잘 나온 것 같고요. 지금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까지 만약에 적용이 되면, 여기는 배지가 안 붙어 있네. 그러면 그 점에서도 또 상당히 매력이 있죠. 물론 이제 가격이 꽤 많이 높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우려가 <laughs> 드는 거는 어쩔 수 없네요. 네, 워낙 차가 커지기도 하고 이 정도면 거의 대형 에스유브이에 가깝게 커진 거 아닌가? 어쨌거나 이번 싼타페 상당히 잘 나왔, 실, 실내가 참 잘 나왔네요. 네.
여기 끊어주면 더 좋긴 한데. 네, 보다 상세한 정식 제원은 팔월 십일에 이제 온라인으로 공개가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차를 만나보려면 또 몇 달을 더 기다리긴 해야 되겠죠. 이거 사전 계약도 아마 상당히 대박이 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미 다른 차를 계약을 해놔 가지고 싼타페는 <laughs> 사전 계약을 하지 않을 겁니다. 네, 아, 진짜 잘 나왔네. 싼타페 딱 좋긴 한데, 저는 좀 더 제 마음에 쏙 드는 차를 지금 계약을 해놔 가지고요. 네, 아쉽지만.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진짜 잘 나왔다. 와, 대박이다. 쏘렌토 어떡하니? 네, 감사합니다.